자, 순간이동 시스템에 대해서는 많이 소개를 한 적이 있는데요. 근데 이번에는 상대방의 허락이 필요한 시스템이 되겠습니다. 채팅창이 워프 닫으면요, 지금 접속한 플레이어가 나옵니다. 자, 이걸 누르게 되면요, 자, 요청을 보내고요. 상대방에게 수락 거절이 나오게 됩니다. 수락을 상대가 하게 되면은 자, 3초 후에 이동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동했죠. 자, 쿨 타임이 있습니다. 쿨 타임은 3분으로 설정을 했어요. 자, 상대가 이렇게 요청을 보냈습니다. 자, 수락하게 되면은 3초 후에 오게 되겠죠. 아, 왔죠? 자, 코드에서 쿨 타임을 여기서 정할 수 있고요. 자, 요청 만료 시간 1분 동안 대답이 없으면 자동으로 취소가 된다는 거고요. 자, 텔레포트 지연 시간, 자, 3초 후에 이동하는 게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른 사람이 이미 요청을 하고 있다면 이런 메시지가 뜨게 되는 거예요. 이 요청이 끝나야만 된다는 것이죠. 자, 만약에 아무도 없다면은 워프할 수 있는 플레이어가 없다고 나오게 됩니다.